그런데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들의 마음을 약하게 했습니다. 그래도 나는 마음을 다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따랐습니다. 갈렙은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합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온 땅은 아주 좋은 땅이고 가나안 거민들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그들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그래도 나는 마음을 다해 내 하나님 여호와를 따랐습니다. 갈렙이 이렇게 고백하죠. 보여지는 상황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마음을 다해 여호와 하나님만을 따라가기를 축원합니다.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마음을 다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